안녕하세요. 제임스 최입니다. 한 학부형님이 문의하신 거에 대한 답을 이렇게 recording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질문은 같은 학년에 ap Physics C와 AP Chemistry 같이 선택해도 될까요? 십일 학년인데요. 답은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냐에 따라 depends가 되는데요. 십 학년 때 아, Chemi, 어, Chemistry, Introductory Chemistry 했으니까 이거는 지속이 되니까 연결이 되는데요. 역시 얼마나 잘했는지 얼마나 재밌었는지 거기에 달려 있죠. 아주 쉬웠고 재밌었으면은 AP Chemistry를 지속해도 되고 여기서 고전을 한 학생이면 AP 가면 더 고전을 할 것이고 Physics C는요, 처음부터 들어가기가 어려운 과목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려면은 두 가지를 갖추고 있어야 되는데 하나는 calculus를 알아야 돼요. 적어도 derivative를 알아야 돼요. Calculus A. 그리고 physics에 선천적인 소질이 있어야 돼요. 즉 physics에서 배우는 것들이 어떤 새로운 신기한 것을 배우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당연한 얘기를 공식으로 보여준다고 생각을 느끼는 그런 적성이 있어야 됩니다. 한 예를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그릇에 물이 있고 여기에 저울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이 저울에서 무게를 재고 있는데요. 만약 여기 어떤 무거운 돌을 갖다 줄로 묶어서 어떻게 묶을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매달았을 때 이게 손이에요, 여기가. 저울이 이 돌이 물속으로 들어오면 얼마나 무, 무게가 늘을까요? 그리고 이 돌 손을 놓으면은 이게 돌이 바닥에 떨어지면 그때는 변할까요? 아니면 무게가 같을까요? 차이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거를 물리를 배우지 않았어도 직감적으로 대답할 수가 있어야 돼요. 이것이 제가 중학교 때 받았던 한 질문입니다. 제가 그때는 중학교 때가 그때는 물리라고 안 하고 물상이라고 했어요. 생물하고 물리하고 합해서 가르쳤었는데 그때 한 그때 물상 선생님이 저한테 아니 반에다 반에 반에게 이걸 물어보셨어요. 여기다 물론 그 바위가 돌이 물에 닿기 전에는 아무 영향이 없겠죠. 하지만 물속으로 들어갔을 때, 하지만 바닥을 치기 전에는 어떤 무게가 나올까 하고 나왔는데 제가 그때 볼 때 그거 보고서 그냥 턱 나온 답이 물의 부피만큼의 물무게가 늘어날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는데 제가 배운 게 아니었어요. 이게 그래 그래야만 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근데 사실이 그랬고 또 그렇지 않았으면 내가 안 믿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말이 안 돼요. 그렇지 않으면 놓는 것과 안 놓는 건 여기 바닥에 닿는 것과 떠 있는 거는 것과는 무게가 차이가 있어야 되는데 그다음에 그 차이는 얼마나 될까 하면은 뭔가 정확한 계산으로 나오는 것이지 뭐 적절한 숫자, 중간쯤의 숫자 이렇게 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거의 신앙이에요. 우주는 굉장히 체계적으로 논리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우리는 그 체계를 이해할 수 있다. 그것이 그 물리의 바탕적인 사고방식인데 철학인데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 그 철학을 갖고 있었어요. 이런 대답이 그냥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부력이 이게 부력인데 결국 부력을 공식 배워서 배운 학생들하고는 차이가 나죠. 그들은 공식이 뭐였더라 하는데 저는 그냥 보면 답이 나오니까요. 근데 그런 정도의 그, 이, 그 intuition을 갖고 있는 학생이면 AP Physics 그냥 시작해도 됩니다. 하지만 AP Physics를 하기 위한 그 tool, calculus는 반드시 했었어야 돼요. 지금 여기 보니까 어, 내 십일 학년에 배우실 거, 배울 것이 AP Calculus 비씨니까 A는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trigonometry도 다 했겠죠. 그러니까 최소의 준비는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잘할 것이냐 못할 것, 못할 것이냐는 얼마나 소질이 있는가. 하고 싶어 한다고 하니까 그 소질이 있을 듯 한데요. 그, 그것을 잘 본인이 솔직히 인정하고 봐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걸 하고 싶으면은 방학 동안 physics를 배워야 돼요. 이렇게 직감적으로 이해, 이해하는 학생들도 전기에 가면은 이해를 못 해요. 전기는 보이지도 않고 그 물에 비유해서 이제 이, 이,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배워야 돼. 이거는 그 단번에 이렇게 직감적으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기를 우리가 이해하기까지 역학은 몇천 년이 되지만 <laughs> 걸어다니는 사람들은 다 역학 이해하는 거거든요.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다 역학 아는 것이고, 하지만 전기를 이해하기까지는 뭐 천칠백 년, 천팔백 년대까지 기다려야 됐던 이유가 바로 그거죠. 그다음에 AP Physics니까 이제 Nuclear Physics나 또는 Thermodynamics 그쪽은 나오지 않거든요. 그 Mechanics하고 Electricity and Magnetism이 나오는데 최소한 그 두 가지는 미리 배우고 가서 나중에 학교에, 그러니까 그 기본적인 상식, 즉 Honors Physics 하는 학생들 있죠. 그리고 Physics B를 하는 학생들 다들 그렇게 하고 올 거거든요, 이 반으로. 그래서 거기에 필적하는 지식을 갖추고 가면은 그러면 승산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세 가지 조건이 됐나요? 여기에 해당되는 지식을 혼자서 공부해서라도 갖추고 어, AP Calculus A 정도의 실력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선천적인 물리를 쉽게 배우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건 여기 이거 해보면 금방 나타나요. 이게 난해하고 어려움은 없는 것이고 이것이 재밌고 쉽고 물리를 쉽게 이해하는 학생은요, 이게 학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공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당연한 소리, 재밌는 얘기로 이렇게 생각돼요. 자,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이제 AP us History, AP English, AP Spanish, AP Latin을 둘 다 해요. 둘 다 할 필요가 없는데 제 생각에는 이것은 현명치 않다고 봅니다. 하나만 하면 돼요. 그리고 그 시간에 이 학생이 지금 과학적으로 나가고 싶다고 이제 딴 부분에 말씀하셨는데 그 과학에 도움이 되는 것을 해야지 Spanish만 하면 됐지. 제가 그 최근에 만들어 놓은 동, 동영상 보세요. 제가 왜 Latin과 Spanish가 중복되는지 들었는데 그대로 중복됩니다. 그러니까 둘 다 할 필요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더 혜택도 없다고 생각됩니다. 하나만 잘하면 됩니다. 더 높은 점수 받을 수 있는 것으로 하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모르는 분야이니까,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더 조언 드릴 수는 없고요. 하지만 지금 굉장히 벅찬 스케줄이에요. 이것을 갖다가 그, 그냥 앉아서 얻어맞지 마시고 미리 준비해서 피해야 돼요. 그래서 방학 동안 그 calculus, physics C를 다 배우지 않더라도 말씀드렸듯이 Physics B 또는 Honors Physics 다 끝내야 돼요, 전부 다. 그래서 이 무슨 얘기인지 안 다음에 그것을 calculus로 어떻게 푸는가, 그 아는 컨셉트인데 그것을 푸는 방법, 어떻게 calculus에 적용되는가 그걸 배우도록 하시고, 그다음에 이 calculus 비씨도 미리 하고 가세요. 그것도 이걸 해놓으면 저절로 이것도 쉬워지거든요. 결국 결국 calculus 하다 physics 하다 보면은 이게 지금 자신이 physics 클래스에 있는지 calculus 있는지 클래스에 있는지 구별이 안 되는 때가 있어요. 똑같아요. 단어도 똑같고 문제도 똑같고 하는 내용도 똑같고 그렇게 중복되는 게 많아요. 이유는 동시에 발, 발명됐기 때문에 그래요. 뉴턴이 역학을 발명할 때 수학이 모자라니까, 제가 존재하는 수학이 아직 수준이 모자라니까 새로운 수학을 발명해가지고 역학 문제를 풀었는데 그때 발명한 수학이 바로 calculus예요. 그러니까 동시에 탄생했기 때문에 결국 같은 형제예요. 쌍둥이다시피 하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준비해 놓으시면은 physics도 저절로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내년의 성공은 이번 여름방학 때 얼마나 이 두 가지를 미리 잘 준비하느냐에 달려 있다고 생각됩니다.